못말리는 실험.
아, 오늘의 실험은 다리미로 삼겹살을 구워 먹는 실험인데요. <laughs> 이게 이 친구는 제 영상에 몇 번 나왔었죠. 김치 싸대기로 김치도 맞았었고, 뭐 장기도 한번 팔릴 뻔했고. <laughs> 이 다리미죠, 이 다리미인데요. 이 다리미와 고데기로 이제 삼겹살을 구워 먹을 거예요. 네? 참 할 짓 없어 보이죠? 하지만 재밌을 것 같아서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리미를 호일로 싸주시고요. 어, 벌써 뜨거워. <laughs> 고데기도 이런 식으로 쿠킹 호일로 싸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고데기 다 망가져요. 이 다리미가 가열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게 없으니까 이런 거라도 해야죠.
형님 물 묻혀줄까?
제 생각엔 어차피 안 구워집니다.
자, 자 삼겹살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오! 오! 익긴 익습니다. 어, 여기 지금 기름 올라오고 있어.
김치 갖고 와.
야, 김치 갖고 와.
김치!
야, 김치 갖고 와. 고데기로도 한번 구워보도록 할게요.
되는 게 너무 신기해. 와, 이거 대 개쩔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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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심이 된다.
이거 개쩔어! 야, 이거 개쩔어! 개쩐다고?
고기 타는 소리가 들려. 연기 나는 거 보이시나요? 어, 기름 기름. 야, 김치도 굽고 있습니다.
됐어!
야, 익었어.
와. 이제 어느 정도 익어서 이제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었어.
아직 바삭하게 익히진 않았는데 고데기가 더 잘 익어요. 다리미가 조금 약한, 약한 것 같은데 고데기는 지금 벌써 기름이 이렇게 줄줄 흐르고 있어요. 보이시죠? 노릇노릇 아주 잘 익고 있어요. <laughs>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왜? 맛있어?
맛있어.
문제는 맛있어.
문제는 맛있어.
음, 자, 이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디테일.
자, 여기 김치까지 얹어서.
디테일. 맛있죠? 솔직히 맛있죠? 솔직히 맛있죠?
존나 맛있어.
솔직히 맛있어. 거짓말이 아니에요. 진짜로.
저희가 먹어본 결과 후라이팬으로 구웠을 때랑 맛이 약간 틀려요. 그런 말 있잖아요. 고기는 불 조절이 어, 생명이라고.
응.
이게 딱 어.
와, 앞뒤로.
자, 보시면은 후라이팬이랑 구웠을 때랑 틀리게 되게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져요. 자, 박혜선 씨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좀 재미없다. 고기 열심히 구웠는데
발바닥을 한 대 때리고 왔는데 당신은 고기를 열심히 구웠는데 리액션이 없었어요. 발바닥을 발바닥을 채버렸어요.
이게 되게 한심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공깃밥 하나 추가요.
아줌마 공깃밥 하나 추가요. 아줌마 소주 소주 하나 주세요.
이거 예, 가져오세요.
그거 때리려고 드는 거가 이렇게 드는 거.
아, 순하리 한 병 가져오세요.
아.
못 구워졌다 근데.
생고기 뭐 생고기 뭐.
생고기는 뭐 몸에 나쁘다고 하는데 뭐 열다리미가 없어갖고 집이 집에 열다리미가 있... 야, 그거 조용해봐 좀. 그 열다리미가 없어갖고 저희는 음, 스팀 다리미로 했는데도 구워진 구워지고요. 일단 이 고데기가 최고입니다. 그럼 맛있겠지? <laughs> 마시 마시 야 마시멜로
내가 마시멜로를 좋아해.
마시멜로 김치에 싸 먹어야 맛있어.
와 진짜 확실한 겁니까?
예, 예. 고기가 노릇노릇 익었어요. 고기가 노릇노릇 익었습니다. 와. 저희가 이렇게 해서 다리미랑 고데기로 삼겹살과 김치를 구워봤는데 아주 성공적입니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정말 할 짓 없으시면 한 번씩 해보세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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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 없어요.
집에 가스레인지가 없다 하면은 이렇게 구워 드셔보세요.
어. 역시 근데 프라이팬으로 굽는 게 더 낫네.
다음 실험은 뭘까요?